40분 안 필요했으면 40분. 이거를 빠지지 말고 계속 하면은 그것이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앉아서 하는데 자꾸 잡념이 나는데 어떻게 할까요? 잡념이 나는데도 안 빠지고 하는 것, 이것이 잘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는데 나중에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왜 내가 이렇게 안 되고 왜 이렇게 내가 잡념이 이렇게 많은가, 이것이 간절하게 의문이 오기 시작할 때가 생겨요. 그때 스스로 손뼉을 치면서 아, 이래서 이렇구나, 이렇게 알아지기 때문에 스스로 그렇게 알아져야 공부가 되는 것이지, 그것을 이렇게 해라고 해서 잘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길을 스스로 알아지는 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지금 금강경을 몇만 독 했다고요?
3만이요.
3만 독. 3만 독을 하는 정도면 어떠세요? 어때? 또, 그 다음에 또 따라오시는 분이 얼마나 또 남았나요?
일단은 만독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만독.
네.
예, 예, 만독. 계속해서 3만 독. 예, 이게 만일 결사니까, 예, 최상으로 내가 10만 송을 해야 되겠다. 10만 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가지신다면, 10만 송 하는 사이에 그야말로 모든 업장은 다 소멸되고 내가 원하는 바 길에 장애가 다 없어지게 됩니다. 예, 그때까지 꼭, 예, 결사, 꼭 성취하시길, 예, 빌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원을 가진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고, 하나는 이 원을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한번 발심을, 그런데 가족들을 하자고 해서 가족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너무 바뀌어지고 변하니까 가족들이 자연히 따라오게 되니까 그때 그냥 가족은 자기 내가 한 것보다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래 온 가족이 또 나가서는 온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이 행사에 같이 참여해가지고 큰 성취가 있기를 발원하는 마음을 지금 한 번 더 이렇게 발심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세상이 아주 코로나라고 하는 그런 큰 질환이 <coughs> 세상을 뒤엎어서 무엇을 우리 마음속으로 지금 신심을 지금 촉발시키고 있냐. 그냥 대수롭지 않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정말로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큰 신심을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신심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이 더 큰 문제니까 우리 더 큰 신심을 느껴서 내 한 사람의 이 신심은 이 세상을 다 편안하게 하고 이 세상을 모두 다 크게 이익을 주는 것이 내가 신심을 바라는 것이다. 이런 큰 원을 가져서 그 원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금년에는 이런 행사도 밥도 못 주게 하고 밥도 같이 먹으면 그게 문제가 생긴답니다. 예, 그러는데 우리 불교 절집안 식구들은 가는 데마다 그걸 잘 지키더라고요. 다 잘 지켜. 지금 옆에 봉은사, 구룡사 모두 다 이게 아주 너무 철저하게 잘 지켜. 그래서 이 불교가 천지사방에 불교가 있는데 이런 곳에서 안 지켜버린다 그러면은 나라 그냥 아주 이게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그 한 전국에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 모든 사찰이 너무 잘 지켜주기 때문에 나라에 큰 재앙을 막을 수가 있는 아주 아주 선두주자가 우리 절집 불교입니다. 여기에 대한 큰 자긍심 가지시고 우리 열심히 분발해서 더 큰 공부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성불하십시오.